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일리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맛집 브랜드 추천 영상의 이은 편이죠. 이은 편으로 어 제가 좋아하고 좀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들 이야기하면서 제 wishlist로 담아놓은 것들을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 같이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러 갑시다. 우선은 저는 강정석이라는 브랜드를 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굉장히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무신사 드랍이라고 해가지고 좀 한정 기간 동안만 해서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것도 이제 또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이 강정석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강정석 디자이너님의 이제 본인의 이름을 따와서 만든 브랜드로 굉장히 멋있죠. 본인의 이름으로 이렇게 따와셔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신다는 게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고프코어 스타일에 빠지게 되면서 이제 강정석이라는 브랜드를 좀 접하게 되었는데, 어, 너무 아웃도어적이지도 않고 이게 세련되면서 디자인적인 요소가 충분히 들어간 제품들을 이렇게 많이 매 시즌마다 보여주고 계세요. 보여주고 계시고 굉장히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브랜드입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이 팬츠를 담아 놓는데, 이게 스트리트 핏의 데님 팬츠예요. 그래서 기존에 엑스진 모델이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damage washing 기법을 추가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강정석 특유의 그 오리가미 디테일이라는 게 있어요. 오리가미 디테일이라는 게 강정석 브랜드의 가장 큰 특징인데, 한국말로 말하면 종이 접기라고 해요. 그래서 뭔가 해체주의적인 느낌을 주면서 이게 새로운 실루엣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착용감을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무릎에 오리가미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밑단에도 약간 이렇게 울이 풀어진 듯한 디테일들을 적용을 해서 오, 빈티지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사이즈는 이게 이 사이즈, 삼 사이즈가 있으니까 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요거 일단 담아뒀고, 그리고 이제 이 집업 집업도 제가 예전에 부산의 루프트라는 편집샵 가가지고 한번 입어봤었는데 어우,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이게 후드 집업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오리가미 디테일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컬러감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심심하지 않은 재밌는 후드 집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후드 집업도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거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더 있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 이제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있는데 표 한번 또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제품들이 강정석이라는 브랜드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제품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품들도 지금 나오고 있기도 하고 굉장히 예쁜 제품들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가격대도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브랜드는 이제 리젤 서비스라는 브랜드예요. 이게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제 진짜 정말로 예쁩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또, 또 다른 곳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 풀게 되었는데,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운 일상을 모티브로 제품을 디자인하는 곳이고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잘 드러나는 브랜드라 제가 좀 빠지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진짜 정말 접근하기 좋은 느낌이고 이번 시즌 룩북 보니까 역시 또 너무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팬츠를 담아뒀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서 지금 거의 아마 사기 직전이긴 한데 아무튼 이게 컬러감? 이 제품의 소재감이 너무 특이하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제가 디테일적인 면에서 굉장히 반했는데 이런 식으로 매력 있게 들어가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뭔가 심심해 보이지만 이런 숨은 디테일 이런 것도 제가 못 참거든요. 그래서 저를 완전 딱 저격해서 나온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사이즈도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있으니까 이 제품 일단 한번 저도 담아놨긴 한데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바람막이 이것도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가격대도 나쁘지 않고 사진상으로 봤을 때 이게 원단의 문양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싹 들어간 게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리젤 서비스만의 느낌? 그래서 굉장히 아주 인상 깊게 봤었고, 가격대 진짜 십팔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세련 고프코어 스타일? 그런 스타일에 굉장히 아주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사이즈가 일 사이즈랑 이 사이즈 있는데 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집샵에도 입점되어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그 다음 브랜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저는 산산기어라는 브랜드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예전부터 정말 유명한 곳이죠. 근데 올해도 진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프코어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다양한 서브컬처를 기반으로 테크니컬 디테일과 미래지향적 요소 중심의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최근에 오프라인 스토어까지 오픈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 보는데 정말 저는 기대를 했어요. 기대를 하고 예쁜 제품들도 상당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요 자켓을 한번 눈여겨봤는데 이게 후드가 없는 형태의 집업 자켓이에요. 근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전면부랑 뒷면에 이렇게 구멍이 쏭쏭 나 있는 타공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뒷면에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산산기어 로고 조그맣게 들어가지고 엄지손가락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구멍 디테일까지 있는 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고, 산산기어 같은 경우에 이제 사이즈 폭이 또 괜찮기 때문에 일부터 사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가격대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담아뒀고, 그리고는 백팩 이십사 에스에스 가방인데 요게 너무 귀엽게 잘 나와서 저 담아놨어요. 요즘 약간 저도 가방 바꿀 때가 됐는지 자꾸 이제 백팩류나 뭐 가방류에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고프코어 스타일에 맞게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고, 이렇게 좀 곡선 패널 형태로 메쉬 절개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조그만한 산산 로고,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고 하니까 크기도 적당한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제 일단 제가 야무지게 제 마음속에 일단 저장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가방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제 이 산산기어 백팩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브랜드인데 제가 또 사랑하는 브랜드죠. 바로 이그노타라는 브랜드예요. 제가 바라고 바라던 코어 팔이 새로 나왔습니다. 새로 나와가지고 정말 이 브랜드는 역시나 또 고프코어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주목해 보셔야 할 브랜드고, 제가 영상도 올렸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 이 할인 정보도 계속해서 올렸었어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범주의 미지의 영역에서 영감을 받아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의류를 제작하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어 팔에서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었던 제품 두 가지 담아뒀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그노타 하면 빠질 수 없는 바로 카고 팬츠예요. 카고 팬츠인데 뭔가 좀 이그노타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편하게 입기 좋거든요, 이그노타 카고 팬츠가. 거기에다가 이제 점점 디테일들이 더 추가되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보다. 그리고 사이드 카고 포켓 디테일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런 tuck 디테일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garment dyeing 기법을 활용을 해서 굉장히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빈티지한 맛을 내면서 뭔가 좀 고프코어 스타일의 아주 찰떡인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 카고 팬츠 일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미쳤거든요, 이그노타가 카고 팬츠가. 사이즈는 또 S랑 M large 사이즈 있으니까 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또 심사숙고해서 담아뒀긴 담아뒀는데 요 롱 슬리브를 제가 담아뒀어요. 이게 제가 이그노타 롱 슬리브도 굉장히 잘 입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 제품들도 상당히 매력이 넘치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 제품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좀 눈에 들어왔었고, 뒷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렇게 크게 스톤헨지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다른 원단을 사용한 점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전면부에는 또 이렇게 조그맣게 이그노타 로고가 들어가요. 그래서 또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또 소매 부분에는 다트를 활용한 디테일까지 있는데, 아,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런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롱 슬리브 찾으셨던 분들은 저처럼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사고 싶다. 사이즈는 이게 M이랑 라지 사이즈 있으니까 표 한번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그노타는 이거 말고도 예쁜 제품들 많아요. 특히 바지? 저는 진짜 바지를 계속해서 추천을 드려요. 바지가 진짜 한번 입어보시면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헤어나오지 못하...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영상 보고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헤어나오지 못하니까 꼭 한번 이그노타라는 브랜드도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 이야기 하면서 제가 좀 담아둔 그 위시리스트 제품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려 봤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제품들이 요즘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많은 브랜드, 많은 제품들 사이에서 제가 눈을 빠를 모르겠어요. 다 사고 싶고 다 사고 싶고 근데 돈은 없고 해가지고 진짜 항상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이렇게 막 제 취향이 담긴 영상도 자주 이렇게 올릴 예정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취향을 또 공유하고 하다 보면 좀 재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준비할 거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